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여기 무척 덥습니다. 지금 우리 치즈 정신없이 머리 다 집어넣고 고깃밥 맛있게 먹고 있어요. 요즘 치즈는 나이가 많아서 이제 자신감이 없어서 많이 이래 안 다녀요. 아유, 이제 또 모기하고 전쟁입니다. 저는. 여기는 아유, 모기가 막 제 몸에 또 다다닥 붙어요. 예전보다 좀 덜하다 해도 지금 모기들이 한 통에 막, 아유, 모기 천국입니다. 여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여름 되면. 오는 길에 우리 용감이 다롱이는 지금 여기서 둘이서 맛있게 먹고 있어요. 요즘 사이좋게 용감이하고 다롱이가 요즘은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아롱이가 요즘 예전만큼 안 그러나 봐요. 제가 항상 말을 하거든요. 다롱이 괴롭히지 말라고. 둘이서 지금 열심히 먹고 있죠. 요즘은 다롱이가 기다리고 있어요. 예전처럼. 다롱아 맛있어. 어서 먹. 괜찮아 괜찮아. 어서 먹어. 또 저 봐요. 어디 또 아롱이를 받는 것 같아요. 괜찮아 먹어. 그래서 둘이는 똑같아요. 엄마하고 모녀가. <laughs> 저 봐요. 그 아롱이가 나와 있는 걸 봤거든요. 아롱이가 그래. 조금만. 괜찮아. 아휴, 아롱이가. 다롱아 다 먹었어. 괜찮아. 엄마 따라가네. 아이고 좋아갖고 용감이 밥 먹었다고 홀라당 홀라당 하고 있는 거 봐요. 아이고 좋아. 용감이 홀라당 하는 거 처음 봤죠. <laughs> 아나 용감아 이거 먹어. 자, 아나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자, 여기 와서 이거 먹어. 그래, 이거 먹고 있어. 저기 가서 먹어. 그래. 저기 가서 먹어 용감아. 용감이는 좀 더 먹거든요. 저래도 용감이는 새끼를 낳아서 그러는가 조금. 그래, 다롱이보다 좀 더 많이 먹어요. 어서 먹어. 그래. 다롱아. 아유, 우리 다롱이야. 괜찮아 괜찮아.
다롱이 조심해서 다녀. 응?
아, <laughs> 고양이.
네, 다롱아 조심해서 다녀. 요즘은 숨이 거칠어요. 더워지기 시작하고는 제가 숨이 많이 조금 거칠거든요. 제가 원래 또 신장도 좀 안 좋아요. 제가 다른 사람보다 체질도 약하고 조금 안 좋은 곳이 <laughs> 많아요. 근데 이제 이걸 하다 보니까 책임감 정말 그게 참 신기해요. 어서 가자, 다롱아. 너가 나오니까 봐라. 가자 빨리. 네가 나오니까 용감이 하고 다롱이가 또 겁을 먹고 또 봐라. 잽싸게 피하잖아. 어서 가자. 어서 어서. 요즘은 행복이하고 하늘이하고 친하니까 저쪽으로도 하늘이한테 버림받고 저쪽으로도 안 가요. 보면 고양이들도 그런 게 있어요. 어서 올라가라. 그래. 또 외톨배기가 됐어요. 우리 아롱이가 하늘이하고 또 좀 친해갖고 좀 그거 하려나 했더만 또 외톨배기가 돼버렸어요. 아롱아 올라가라. 어서. 아롱, 아롱 올라가. 어서. 아롱아. 아롱이 저 있네 먹을 거 아직 있어요. 저. 어서 올라가라 그러니까 올라 보내. 올라가. 그래 올라가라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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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 옳지. 올라가서 그래. 옳지 착하다. 아유, 저 여기가 지금 막 아이들이 파리 모기가 많아서 더 그래요. 아롱이도. 그래 거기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엉덩이 봐라. 엄청 크죠. 아롱이 엉덩이. <laughs> 귀엽죠. 아유 참. 여름에는 또 각종 벌레들 때문에 아이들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보면 길아이들도 장단점이 있어요. 여기는 또 차나 다른 또 위험은 없는데 주택가보다 여기 모기가 엄청 많아. 엄청 배로 배로 많거든요. 정말 이쪽에 오면 벌써 모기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더위에 모기에 우리 다롱이는 저기 있어요. 다롱아, 그래, 요즘 다롱이도 보면 그래도 조금 저 봐요. 아이고, 용감이는 또 잽싸게 저쪽으로 오지. 용감이는 또 저쪽에 위에 있거든요. 그러나니 제가 원래 또 신장이 안 좋으니까, 더우니까 신장에 열이 나니까 더 숨이 가빠요. 하늘아, 하늘아, 하늘, 하늘. 하늘이가 또 없는 거 지금. 하늘아. 아이고, 우리 행복이. 요즘 행복이가 제 오는 시간을 항상 기다려요. 행복이가 저 고깃밥 때문에 그러거든요. 행복이가 고깃밥. 그러니까 딱 오나 안 오나 기다리더라고요. 행복아, 자, 하나 이리 와서 이거 먹어. 어서 저리로 가. 그래, 아이고, 키가 길쭉하게 많이 컸어. 자, 행복이 이거 먹어. 어서 여기 와서 이거 먹어. 그래. 아유, 행복이 여기 와서 먹어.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 그래, 어서 먹어. 어서 먹어. 행복이 먹어. 그래. 하늘아, 행복이 먹어. 먹어, 고기. 아이들 고기밥도 먹고 사료도 이렇게 고기 삶을 때 전혀 무첨가로 그대로 자연 그대로 삶아가 오기 때문에 조금씩 먹어놓으면 아이들이 면역력이 좋아요. 하늘아, 하늘, 어? 하늘아. 하늘이가 지금 또 안 보여. 하늘, 하늘아 어디 있다 이제 오는 거니? 빨리 가서 밥 먹자. 그래 그래. 하늘이 이리 와. 어, 그래. 하늘, 하늘 빨리 밥 먹어. 어서. 행복이도 밥 먹고. 행복이는 천천히 저래도 먹어. 여기 지금 이 계절 되면 나무 잎들이 너무 많아가 이 모기가 또 여기 꽃을 많이 심었거든요, 예전보다. 그래서 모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먹어서 먹어. 아유, 그래. 우리 하늘이 좋아하는 황태 먼저 먹고. 날이 엄청 더워요. 엄청 덥고 지금 보면 날씨가 많이 더워요. 더워갖고 여기는 숲이 너무 많으니까 모기가 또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디 뭐 또 보는 거니? 하늘아, 어디 뭐 누가 있노? 저 위에. 어? 하늘이 눈이 동그래갖고 저리를 보고. 왜? 저 봐요. <laughs> 놀랜. 저에 누가 있니? 하늘이하고 그래도 행복이하고 여기서 참 잘 지내고 있어요. 다행히 아이들이. 왜? 누가 보니? 하늘이가 자꾸 낯선 애들도 저런데 와갖고 이래 아이들 저거를 지켜보거든요. 그래서 그러는가 하늘이가 눈이 동그래. 아, 우리보다 애들은 이래 알더라고요, 민감하게. 행복이는 아직까지 먹고 있죠. 천천히 먹어. 엄청 천천히 먹어요. 아유, 이 보면. 예, 행복이는 천천히 저렇게. 저러니까 살이 많이 안 쪄요. 먹는 걸 허겁지겁 안 먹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딱 알맞게 이래 억수로 날색에 이래 보이거든요. 하늘이가 지금 저쪽에 뭐가 있는가 절로 가고 있어요. 아, 저쪽에서 이래 그거 하나 봐요. 어쨌든 오늘도 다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예, 건강들 잘 챙기시고 이래. 어쨌든 더운 날씨에 다들 이래 엄청 폭염, 낮 때문에 엄청 폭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조심들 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